여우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새 메타에서는 이번 신캐에 펭귄학사 출시되고 좋은 신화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움직이는 프로필작 하는 거 아니면 블롭을 뽑지는 않죠. 예전에 뉴비 때 블롭 움직이는 프로필작만 끝내려고 6레벨만 찍고 보통 모드에서 가끔 사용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블롭 12레벨로 어려운 모드에서도 블롭만으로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는데 블롭 6레벨로는 과연 가능할까 의구심이 들기도 하고 과거와 달리 제 스펙이 많이 성장한 만큼 충분히 가능성 있겠다 싶어서 이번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블롭 한 마리 외에 반각 수치와 만화회복 공속 도움만 받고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블롭을 키우려면 초반에 빠르게 블롭이 떠주는 게 핵심이다. 일단 일반 영웅 강화 한 번씩 하고, 네, 뽑게 해줍니다. 안 떴네요. 그럼 3라운드에 한 번 더 뽑을게요. 싹 뽑아주고, 산적 두 마리 좀 아쉬운 스타트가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롭이 6레벨이어서 아무래도 레벨이 많이 낮아서 기본 공격력이 굉장히 낮긴 합니다. 한 9400 정도 될 건데 일단은 빨리 블롭이 떠야 되는데 골렘 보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버튼 바로 눌러주고 여기서 미션 클리어 했으니까 잠깐 배속 꺼주고요. 이제 블롭 재료를 빨리 뽑아야겠죠? 자, 사냥꾼만 나오면 돼요. 사냥꾼 됐습니다. 블롭 바로 8라운드에 등장 완료했고 다시 배속 켜줄게요. 이제 블롭을 꾸준하게 먹여야 됩니다. 지금 상대분 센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블롭을 많이 키우려면 여러분들 프로필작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최대한 많이 먹이기 위해서 초반에 영웅 유닛들은 이렇게 뒤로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블롭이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공속이랑 반각을 좀 꾸준하게 챙겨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나 회복도 이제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근데 던전 클리어가 문제이긴 하네요. 아마 던전 클리어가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때려볼게요. 던전 클리어가 만약 블롭 한 마리 가지고 안 된다면 전설을 이용해서 던전을 클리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딜은 잘 박히는 것 같거든요, 블롭이 생각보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렇게 던전에 놔두면 먹을 수가 없네요. 그게 너무 아쉬운데 개구리를 좀 뽑아가지고 던전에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는 공속용으로 두고 이제 이 필드에서는 개구리를 따로 딜러로 쓰지는 않을게요. 기본적인 버프는 어느 정도 챙겨줘야지 이제 블롭으로 최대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중간에 던전을 넣어버린 게 좀 실수인 것 같긴 합니다. 예, 최대한 많이 먹이기 위해서는 일단 라인을 최대한 잡아먹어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굉장히 잘 먹고 있어요, 블롭이. 상대분도 supporting을 최대한 해주기 위해서 개구리랑 양법사, 사냥꾼 독수리 이런 식으로 쭉 가주실 겁니다. 반각은 충분하거든요. 지금 어려운 모드에서는 150 이상만 넘어도 이제 충분히 물딜을 사용할 수가 있다. 모노폴리는 저는 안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롭을 키워주기 위해서 반각은 충분하기 때문에 양법사 한 마리만 더 뽑아주고, 블롭이 궁을 빨리 쓰면 빨리 쓸수록 빨리 잡아먹기 때문에 궁 채우는 것도 핵심이긴 하겠죠. 240이기 때문에 이거 합쳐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던전에 넣어서 같이 잡아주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호랑이가 던전은 굉장히 잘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 던전 잡는 것까지는 좀 이제 양해 부탁드립니다. 던전은 이제 못 잡을 수도 있어서 블롭을 최대한 먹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개구리랑 전설 기반으로 클리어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블롭으로 제 생각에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필드에 많이 먹여줘야 되니까 벌써 5,500개 먹었죠. 자, 이렇게 입구 쪽에서 최대한, 근데 좀 아슬아슬한가요? 던전이? 충분히 깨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양법사 한 마리 더 가고 40라운드까지 던전은 클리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충분히 잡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반통 남았는데 2분 30초 남았으면 상대분이 지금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아이언미양을 뽑아버리셨어요. 약간 가오가 떨어지는데 아이언미양 아니고도 네, 이걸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보셨을 겁니다. <laughs> 상대분께서 이제 걱정스러운 마음에 또 저를 생각해 주시는 마음에 뽑아주셨는데 저거 없었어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다는 점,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 충분히 잡았고요. 슬슬 이제 개구리를 뽑아서 저는 공속을 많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10만원 이상 쌓이고 이렇게 뽑아주는 게 국룰이긴 한데 개구리를 좀 더 모아서 버프를 걸어주고, 자, 개구리 두 마리째 일단 워머신은 팔아줄게요. 던전에 넣어주고 산적 빼주고. 골드량을 제가 잘 많이 모은 편은 아니거든요. 지금 2산적 스타트로, 그리고 블롭 재료에도 산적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잘 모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50라운드 전에는 10만원 이상 모이겠네요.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살짝 뒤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로 살짝 빼고, 자, 이런 식으로 양법사 버프를 최대한 받을 수 있게끔, 예, 근처에서 세팅하고 양법사 한 마리까지만 더 뽑아줄게요. 양법사는 참고로 딜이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프로필작과 동시에 6레벨로 어려움 클리어가 가능한 것인가를 궁금해서 컨텐츠 촬영을 하는 건데 굉장히 수월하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제가 금고 레벨이 깡패인 게 있습니다. 예, 금고 레벨이 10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따라하시면 어림도 없습니다. 어려움에서 블롭 6레벨로 이제 클리어한다? 이렇게 supporting 받아도 불가능합니다. 특히 금고 레벨 매우 낮으신 분들은. 그래서 네, 제가 쿠사리 놓는 게 아니라 이제 재미삼아 영상 <laughs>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구리 한 마리 더 뽑아주고, 자, 개구리 또 뽑았죠. 개구리 던전에 충분하니까 일단은 공속으로 호랑이도 챙겨주고, 자, 반각 충분하니까 이거 그냥 팔아주겠습니다. 상대분께서도 지금 마나 회복에다가 오크, 심지어 오크가 있어요. 오크.
이게 피해량 증가하기 때문에 또 상당히 블롭이 잘 먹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supporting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대분은 5급 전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쓰시는 거예요. 자, 산적도 이제 팔아주고 추가적으로 더 뽑아서 버프를 좀 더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속 위주로 뽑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자, 딜 들어가는 거 60라운드 공격량이 1000만 딜이네요. 그리고 기본 공격력이 9400이에요. 아, 일단 무난하게 잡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공속 좀 더 챙겨주고 개구리 한 마리까지 더 뽑을 수 있겠네요. 근데 진짜로다가 블롭 한 마리로만 클리어해야 된다는 거는 사실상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든 게 아니라 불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블롭은 물딜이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 수치도 챙겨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레벨이 낮은 경우에는 이제 금고가 만렙이시더라도 블롭 레벨이 낮다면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어려운 모드 같은 경우는 지금 무난하게 클리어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공속 지금 150%에다가 반감 270%, 그리고 마나 회복 270%, 이 정도면은 누워서도 떡을 먹는다. 지금 벌써 16,000이에요. 예, 프로필작 조건이 제가 알기로는 13,000이었나 12,000인가 그런데 굉장히 잘 먹여준 편에 속합니다. 초반에 이렇게 블롭이 빨리 뜨면은 6레벨 따리로다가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 대신 조금 이렇게 버프가 받쳐줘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70라운드 보스 그냥 잡았고 100만원 쌓였고, 여기서 업글 조금만 더 쳐주고, 네, supporting 할 거는 지금 다 하셨습니다. 상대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충분하다. 아주 그냥 블롭이 우람하게 커졌습니다. 상당히 커졌어요. 중간에 던전 들어가서 이제 뻘짓거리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커졌다는 거. 상대분이 또 supporting 잘해주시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공속이랑 반각, 마나 회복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잘 먹고 있죠 지금. 여기서 살짝 팔아서 공업 좀 쳐주고 공업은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17강화로 마무리했고, 자, 78라운드까지 이렇게 잡고 나서 79라운드 잠깐 배속 꺼주고, 자, 총 공격력 8900만 나오네요. 1억까지 찍겠는데요. 80라운드 1억까지 찍을 것 같고, 자, 80라운드 보스 이제 나오죠? 나오죠? 나왔습니다. 자, 블롭 오지게 커졌어요. 그냥 오지게 그냥 소세지. 잡아먹기 한 번에다가 딜이 그냥 야무지게 3분의 1 깎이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잡아먹기 3번? 3번? 4번까지 해야 되네요. 자, 이렇게 무난하게 클리어 됐습니다. 마무리!
Yes!
자, 이렇게 마무리해봤는데요. 적당한 supporting을 받으면 고인물은 6레벨로도 블롭 프로필작과 더불어 클리어까지 가능하다. 확실히 금고 레벨과 곁들여서 버프 수치를 얼마나 챙겨주는 게 중요한지 알게 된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기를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